네, 안녕하세요. 통통수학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그 6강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과 계산 이런 거 했죠? 나눗셈 같은 거. 자, 이제부터는요. 자, 부등식 성질이에요. 부등식 성질. 자, 7강 부등식의 해와 성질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부등식은 뭐냐? 부등식은 자, 이렇게 이런 가로, 이런 표시, 등, 작거나 같다, 뭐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을 사용해서 수에 뭘 분석한다고요? 바로 대소관계, 요 대소관계를 분석하는 거예요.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죠. 네, 그 다음 보실게요. 자, 좌변은 뭐죠? 부등식의 왼쪽 부분이고요. 우변은 뭐죠? 부등식의 우변이에요. 자, 아시겠죠? 그럼 좌변과 우변, 양변이 되는 거죠. 자, 부등식을 표현할게요. 이게 좀 중요한데요. 부등식의 표현. 자, 기준이 x인 거예요. x는 했으니까 x죠. X는 했으니까 x가 되는 거고요. 네, x는 뭐보다? A보다 크다. X는 A보다 크다. X가 기준인 거죠. X는 A보다 초과. 그래서 한자가 좀 어렵죠? 초과. 넘어간다. 이런 뜻이죠. 자, 이거는 뭐죠? 누가 기준? X는 작다예요. 누구보다? A보다 작다. X는 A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죠? 미만이다. 이 같은 표현이에요. 자, X는 아까 했죠? 이거 크다. 크다, 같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X는 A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우리말로 뭐죠? 작지 않다죠. 이것도 좀 어렵죠, 말이요? 작지 않다. 또 이것도 뭐죠? 이상이다. 이거 좀 알아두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X는 A보다 작다. 또 같다. 아하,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X는 A보다 크지 않다. 작거나 같으니까 크지 않다죠, 우리말로. 이거 뭐죠? 또 이하이다. 여기까지. 자, 요거 용어 정의를 처음에 하셔야 돼요. 용어 정의 잘 하시고요. 자, 부등식의 해는 뭐죠? 해? 솔루션. 해죠. 답을 구하는 거죠. 답. 그러니까 뭘 구하는 거죠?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x값을 구하는 거죠. 자, 부등식을 푼다는 건 뭐죠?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거죠. 해. 그러니까 참이 되게 하는 그 값을 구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상위권 팁을 한번 볼게요. 예제를 통해서 개념을 또 다시 한번 이해해 볼게요. 자, 부등식의 해는 뭐냐? 자, x에 주어진 값을 각각 대입해서 부등식이 참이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이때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모든 x값을 부등식의 해라고 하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죠? 자, x가 1, 2, 3, 4가 있어요. 그건 이제 식은 뭐냐면 요 부등식 3x 빼기 2가 4보다 크냐? 그 x값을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하고자. 근데 x의 모든 값이 아니라 x는 뭐만? 1, 2, 3, 4. X가 1일 때 그럼 뭐죠? 1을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가. 1 대입하니까 뭐죠? 3 곱하기 1 빼기 2. 이게 몇이죠?
3에서 2를 빼니까 1이죠. 그럼 1은 4보다 큰가요? 아니죠. 예, 거짓인 거 되는 거짓이 되는 거죠. X표. 자, 그 다음 x에다 또 이 식을 만족하나? 2를 한번 대입해 보는 거예요. 자, 2를 대입했더니 여기 뭐죠? 3, 2는 몇이죠? 6. 6 빼기 2는 몇이죠? 4. 그러면 4가 4보다 큽니까? 아니죠. 같죠? 예, 그렇습니다. 다음 x가 3일 때 한번 해볼게요. X가 3일 때 여기다 3을 넣는 거죠. 그럼 몇이죠? 3 곱하기 3 빼기 2가 몇이죠? 9에다가 2를 빼니까 7. 7이 4보다 큽니까? 예, 맞습니다. 이렇게. 아, 이 식을 만족시키는 x값, 참이 되게 하는 값, 즉 x는 답이 몇이죠? 3이 되는 거죠. 그 다음 x에다 4를 대입해 볼게요. 4를 대입하니까 3, 4, 12. 12 빼기 2죠? 10이네요. 10은 4보다 큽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x는 3 또는 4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는 3, 4다. 뭐 다른 값도 될 수 있죠. 5도 될 수 있고 100도 될 수 있죠. 100도. 그러나 거기서 보지 않고 여기서 보겠다. 요 범위 안에서만 보겠다. 그래서 저 범위 안에서 x값은 3, 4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아까 위에서 했듯이 뭐 용어를 좀 정확하게 알아주세요. 자, 예제를 통해서 또 문제를 풀어볼게요. 개념을 이해하자. 자, 다음 부등식인 것 중에서 공표를 해라. 부등식 아닌 걸 x표라. 이거 부등식 맞나요? 맞죠. 3x 빼기 아무것도 없네요. 이건 뭐죠? 식이죠. 식. 식에서 아니다. 자, 요거는 부등식 맞나요? 아니죠. 이건 등식이죠. 등식. 그죠? 어떻게 보면 방정식이거든요. 이게요. 그래서 이것도 안 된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부등식에 대해서 했고요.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아하, 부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예, 한번 부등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자, 누가 기준이죠? A죠. A. A는 3보다 작지 않다죠? 작지 않다의 반대말이 뭐죠? 크다죠. 크다. 그러니까 작지 않으니까 크다. 3보다. 작지 않다, 크거나 같다죠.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그죠? 작지 않다니까 크거나 같다. 작지 않, 같아도 되거든요. 작지 않은 거에 대해서. 다음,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그 식을 문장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식을 문장으로 바꾼다. x에다가 몇 배를 한다? 2배. 그럼 2x가 되는 거예요. 2x. 거기다 뭘 한다고? 4를 더하라. 4를 더하라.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문장 따라서. 몇보다? 9보다. 9보다 작다. 요게 바로 부등식을 식으로 나타내는 거죠. 이 식을요. 여러분들 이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x에다가 2배를 곱해서 4를 더한 수는 9보다 작다. 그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 X가 요 범위일 때, 요 세 개만 보라는 거예요. 세 개만. 요 범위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그럼 요게 지금 x 더하기 X 더하기 2가 1보다 큽니까? 그걸 보자는 거죠. 자, x가 몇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한번 보자는 거죠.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2는 몇이죠? 1이다. 이게 1보다 큽니까? 아니죠. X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x가 몇일 때? X가 0일 때를 한번 대입해보는 거죠. 0 대입하는 거 뭐죠? 0 더하기 2는 1보다 큽니까? 2니까요. 아, 맞습니다. 그렇죠. 이해하시겠죠? 자, 1 한번 대입해볼게요. X에다가 한번 1을 대입해보니까 1 대입하면 1 더하기 2는 3이죠. 3. 3이 1보다 큽니까? 네, 맞습니다. 그 답은 뭐죠? 그래서 x값은 0하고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해하시겠죠? 예, 좋습니다. 다음 2번. 자, 2번은 뭐냐면 2번은 2x 빼기 1이 마이너스 2보다 작습니까? 자, 요 값에 대해서 고민하면 되는 거죠, 우리는요. 예, 이렇게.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대입해볼게요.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요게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0을 대입할게요, 여기서 0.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이죠? 0이니까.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보다 작습니까? 아니죠. 더 크죠. 그죠? 여러분들 그 수직선에서 이거 잘 모르시진 않겠죠? 오른쪽에 있을수록 커지는 거예요. 그죠? 이쪽에 있을수록 작아지는 거고요. 그죠? 수직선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1이 여기고 마이너스 2가 여기니까 얘가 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짓이 되는 거죠. 다음 x에다 1 대입해 볼게요. 2, 1은 2, 2 빼기 1은 1이죠. 얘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아닌 거예요. 그죠? 1은 마이너스 2보다 작지 않죠. 크죠? 그래서 x값은 몇이죠? x값은 첫 번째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자, 아시겠죠? 3번 한번 풀어볼게요. 3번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4보다 크냐? 그 다음 시간에는 다른 방법으로 풉니다. 더 빠르게 풀 건데요. 지금은 참이 되게 하는 값을 구해보자. 부등식에 참이 되게 하는 값. 자, x가 몇이라고요? X가 마이너스 1, 0, 1을 한번 대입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값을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자, 마이너스 1 대입해볼게요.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죠? 4죠? 4는 그거랑 같다. 같죠? 4니까 같으니까 이거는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0일 때 0을 대입하니까 1이죠? 1은 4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죠. 거짓입니다. 자, 1 대입해볼까요? 3, 1은 3, 빼기 1, 3가요? 요 값이 몇이죠? 마이너스 2니까 거짓이죠. 그래서 x값은 몇이라고요? 마이너스 1만 답이 되는 거죠. 자, 아셨죠? 이제 개념 1번에서는 뭐냐? 우리가 지금 개념 1번에서는 그 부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배웠다. 부등식의 개념에 대해서 배운 거죠. 용어 정의 같은 거. 여러분들 그 초과, 크다, 작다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개념 2를 할게요.
개념 2. 예. 개념 2. 부등식의 성질 아주 중요합니다. 성질은 아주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공부하셔야 돼요. 자, 시험에도 잘 나오고 그러니까. 자, 부등식에 뭐라고요? 같은 수를 더하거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도 부등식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그렇죠. 당연히 이게 당연한 건데 사실은요. A가 이게 전제 조건이죠. A가 B보다 클 때 양변에다가 더하기 C, 더하기 C를 해도 부등식에는 변함이 없다. 빼기 C를 하셔도 변함이 없다가 되는 거죠. 뭐 너무나도 예제가 많죠. 이건 예제가 엄청 많습니다. 자, 100이 뭐 3보다 크다. 그럼 여기다가 몇을? 2를 더해줘요. 그래도 변하지 없죠. 그럼 빼기 3을 해줘요. 그럼 얘는 몇이죠? 빼기 3 하면 97은 0. 당연한 거죠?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더하거나 빼거나 상관이 없다. 그죠? 네. 다음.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양수예요, 양수. 양수를 곱하거나 양변에 같은 수를 양수로 나누어도 부등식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여기서 A가 B보다 클 때 C가 양수이면 0은 안 되겠죠, 설마? 양수이면 AC, 양변에다 C를 곱해도 양변에다 C를 나눠도 변하지 않는다. 부등식에는 변하지 않는데, 자, 요게 좀 이상하네요. 잠시만요. A가 B. 요거 오타죠, 이거 오타죠. 그죠? 예. 왜 그러냐면, 자, A가 이거 B보다 크면 같은 수로, 양수로 C로 나눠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이게 중요합니다. 꼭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음수예요. 요게 중요한 거니까. 요거 오타니까 바꿔주세요. 예. 요게 오타죠. 예. 자, 그 다음. 부등식 양변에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양변에 같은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부등호 방향이 아주 바뀌죠. 그러면 여기서 A가 B보다 클 때 C가 음수이면, 그죠? 부등호가 바뀌었죠. 이거 바뀌어야 됩니다. 이렇게 AC 양변에 C를 곱해도 바뀌고요. C를 나눠도 C분의 A, C분의 B를 나눠도 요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예제 하나만 들어볼게요. 제가 만약에 3이 5가 3보다 크죠? 당연히 크죠? 그럼 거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할게요. 5 곱하기 마이너스 2, 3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해볼게요. 이 값이 몇이죠? 마이너스 10. 이 값이 몇이죠? 마이너스 6이죠? 어때요? 부등호가 바뀌었나요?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바뀌셔야지 이게 식이 성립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등호 바뀐다. 아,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바뀐다. 이게 중요합니다. 나머지 여기서 요것만 아시면 되죠. 0으로 나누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다. 자, 여기서 부등식, 자, 상위권 팁을 한번 볼게요. 왜 그런 건지.
이건 너무 당연한 건데 한번 볼게요. 자, 부등식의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의 방향이 변화된다. 어떻게 보자? 2가 마이너스 2가 4보다 작죠? 당연히요. 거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 2는 어디로 간다고? 마이너스 4로 가요. 마이너스 4로 간다. 그죠? 그러면 4는 어떻게 되죠? 이 4라는 놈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어디로 가죠? 마이너스 8로 가죠. 그래서 이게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맞죠? 마이너스, 그러니까 요게 더 크니까. 그래서 우리가 2 곱하기 2가 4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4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8인데 부등호가 바뀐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잘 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똑같이 마이너스 2로 나누는 거죠. 네. 마이너스 2로 나눈다는 거죠. 그러면 2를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당연히. 그죠? 부등호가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좌변과 우변에 같은 수를, 음수를 곱하거나 같은 수를 수직선상에 나타냈을 때 그 위치와 부호가 바뀐다, 순서가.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그거 아시면 되겠죠. 자, 예제를 통해서 우리 개념을 이해하자. 자, 쉽습니다. 이건 되게 쉬워요. 기본적으로는. 봅시다. 이제 저것만 아시면 되죠. 중요한 거는 뭐냐? 아, 양수를 더하거나 음수를 빼거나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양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음수로 곱하면 부등호가 바뀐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것만 아시면 돼요. 자, 볼게요. 자, B가 더 크죠? 그러면 이 숫자를 더해도 부등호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이렇게. 빼도, 3을 빼도 안 바뀐다. 아시겠죠? 예. 3. 2를 곱했죠? 2a, 2b. 바뀌지 않는다. 자, 이제부터, 아, 이게 이렇게 갈리는군요. 그럼 보니까. 자, 볼게요. 마이너스를 곱한다. 부등호가 바뀌죠? 부등호가 바뀐다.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부등호가 바뀐다. 3으로 나누죠? 이게 꼭꼭 이건 아니네요. 지금 보니까. 3으로 나누죠? 부등호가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마이너스 7로 나눈 거죠? 아, 부등호가 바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호가 음수냐 양수냐만 따지면은 부등호 바뀐다 안 바뀐다. 그런 것만 따지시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예제 3번, 아, 예제 2번, 3번 있군요. 예제 2번, 3번 이제 한번 볼게요. 좀 중요합니다. 2번, 3번 좀 중요해요. 네, 2번, 3번. 2번, 3번 볼게요. 자, 부등호를 알맞은 수를 써시오. 자, 이건 여기다 한번 써보면서 할게요. 자, A가 B이면, 그죠? 2A 빼기 3, 2b 빼기 3. 부등호 안 바뀝니다. 이거. 딱 보자마자 안 바뀔 수 있죠. 이렇게 등호 붙여야죠. 자, 볼게요. 그 과정이죠. 풀이 과정. 양변에 1이 곱했다. 아, 양수를 곱했다. 부등호 안 바뀐다. 그 다음 양변에 3을 또 했죠. 이 상태에서 양변에 3을 뺐으니까 부등호 바뀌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답이 이거죠. 당연히. 자, 아시겠죠? 예. 그 다음. 얘는 보니까요. 이게 특히 이게 중요한 문제인데요. 얘는 보니까, 아, 이게 갑자기 마이너스 A가 됐네요. 아, 그럼 부등호 바뀐다는 감이 오시겠죠? 그러나 풀이 과정을 볼게요. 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한다. 아하, 뭐죠? 음수로구나. 음수를 곱하면 어떻게 된다? 바뀐다. 그죠? 요게 뭘로 바뀐다? 이렇게 바뀐다. 자, 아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양변에서 몇을 뺀다고요? 5를 빼요. 그래도 부등호 바뀌지 않죠. 부등호 이 상태에서 5를 뺀다? 5를 더하는 건데요? 그죠? 5를 더한다. 빼면은 빼기로 가고 더하면 더하고 이거 빼기로 갈게요. 그러면 빼기로. 이것도 오타입니다. 이거 오타가 좀 있네요. 죄송합니다. 오타입니다. 오타. 그럼 뭐죠? 마이너스 A 빼기 5. 지금 문제상에서는 더하기 5로 돼 있잖아요. 이게요. 그러니까 더하기로 해야 돼요. 합으로 해야 돼요. 합으로. 그렇다면. 그죠? 그럼 문제는 맞고 빼는 게 아니라 요걸 바꿔주세요. 더하면이에요. 더하면. 더하면 어떻게 된다고? 부등호 안 바뀌죠. 어차피. 어차피 안 바뀐다. 처음 마이너스 곱할 때만 바뀌는 거야. 자, 아시겠죠? 네. 자, 예제 3번. 0, 1, 2, 3, 4, 5가 있는데, 1, 2, 3, 4가 있는데, 이 식의 해를 구하라. 그럼 이거는 좀 계산식이 많겠네요. 2x 더하기 3이 9. 그럼 x는 몇일 때? 0일 때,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요때를 확인해 보자. 그런 뜻이에요. 자, 아시겠죠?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0 대입해 볼게요. x가 0이 이 부등식을 만족하냐? 해를 찾는 거죠. 0을 대입하면 3이 9가 3보다 크다. 맞죠? 3입니다. 그 다음 1 대입하니까 몇이죠? 2 더하기 3은 5죠? 5가 9보다 작다. 맞죠? 계산 따라오시죠? 2 대입하면 2는 4 더하기 3이 몇이죠? 7이 9보다 작다. 이것도 참이죠. 자, 다음 3. 2, 3은 6 더하기 3. 9죠? 9. 9가 9보다 작다? 안 되죠. 등호가 붙어야 되죠. 그죠? 예. 다음 4. 2, 4, 8 더하기 3이 11이죠? 11이 9보다 작다? 안 되죠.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x는 몇이죠? 0, 1, 2는 이 식을 만족시킨다. 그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배울 거냐면요. 이 식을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합니다. 3을 넘겨요. 그냥. 3을 넘기니까 9 빼기 3이죠. 그러면 2x가 6이죠. 그러므로 x는 몇 보다 작다? 3보다 작다. 3보다 작은 게 아까 뭐였죠? 아하, 0, 1이었군요. 이렇게 답이 갈 거예요. 다음 시간, 이 내용은 다음 시간 거고요. 오늘은 어떻게 했다? 숫자를 대입해서 값을 구했다. 네. 예, 오늘까지 여기까지 제7강 그 부등식과 부등식의 성질을 배웠어요. 다음 시간에 뭘 배우냐면 1차 부등식의 풀이를 배울 겁니다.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